혹시 요즘 나 잘 살고 있는 건가 고민하고 계신가요? 첫 번째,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도 일어나요. 그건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. 누구도 안 보면 포기할 수 있는데 여전히 버티고 있잖아요. 두 번째, 실패해도 다시 시도하고 있어요. 포기하고 싶은 순간마다 그래도 한 번만 더 해보자는 마음. 그 마음이 이미 대단한 겁니다. 세 번째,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신경 써요. 남의 말에 상처받는 것도, 누군가 힘들면 마음 쓰이는 것도 그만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. 네 번째, 내 감정을 인식하고 있어요. 짜증나고 우울하고 기분 좋은 걸 구분할 수 있다는 건 자기 감정에 솔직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. 다섯 번째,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어요. 스스로를 돌아보려는 그 태도. 그게 바로 삶을 잘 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예요. 당신은 생각보다 더 잘하고 있고 지금 이 순간도 인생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어요. 그걸 잊지 마세요.